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시경입니다. 이 약속 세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. 그럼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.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생도, 생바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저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. 시경님은 생바인가요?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생바와 일반적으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좀 짚고 가고 싶어요. 생바 하시는 분들은 일단 방송을 보시는 관점이 좀 달라요. 풀뱅? 뭐 홀짝이죠, 이거는. 이거를 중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떻게 시드를 운용하는가, 그리고 승부 보는 타이밍, 베팅금 조절 이런 걸 보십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있어요. 일 차전, 이 차전으로 나뉘는데 일 차전에는 평소 저의 스타일대로 베팅을 합니다. 고정 베팅으로 가다가 흐름을 잡으면 승부를 띄우고 차츰차츰 시드를 불려가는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만약에 일 차전이 무너졌어. 그러면 이 차전은 일 차전과는 조금 다른 스타일이 나옵니다. 어, 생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건데 이 차전은 일 차전보다 공격적입니다. 승부 타이밍도 자주 잡고 확실한 타이밍이다 생각이 들면 과감한 승부를 자주 보여드리죠. 저만의 전략이죠. 앞서 세 가지 약속을 지켜달라고 했는데 그중 하나가 전략적 베팅입니다. 이게 전략적인 거예요. 두 번째 약속은 하루에 플레이하는 시드를 정해두고 하자입니다. 저는 이 차전까지 진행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잔고가 마를 때까지 하시나요? 뭐 win컷, 루즈컷 지켜란 소리는 안 해요. 어차피 루즈컷은 잔고가 없으면 지켜지는 거라 생각하고, 하지만 우리는 좀 더 승리에 가까워지려고 하면은 정해진 시드만 운용해야 합니다. 뭔가 아쉬워서 추가적으로 뭐 삼 차전, 사 차전 가는 그런 사고는 일어나면 안 돼요. 다들 아시겠지만 안 되는 날은 안 돼요. 멈출 줄 알아야 돼. 오늘은 졌다 이렇게 인정하고 일어날 줄 알아야 돼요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약속은 위 약속들, 자신과 한 약속들을 지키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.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과의 약속이 될 수 있지만 자기 자신과의 약속입니다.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야지 소소한 약속도 지킬 수 있겠죠. 이 세 가지 약속들을 지키면서 승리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